내일 이 류현진 선수가 또 한 번 쿠어스필드 등판에 나섭니다.
음.
이 새벽 네 시죠?
네.
네.
새벽 네 시에 저랑 대감님이랑, 예, 이제 한장희 캐스터랑 중계를 하는데요.
네.
별난 엠엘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네.
네, 저 유튜브 라이브 중계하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
네.
여기에서 이 채널에서 바로 하는 거니까 이 구독해 두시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이따 새벽 네 시에 <laughs> 일어나실 수 있을까?
네네. 왜요? 네.
<laughs> 네, 네 시에 네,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저 회사에서 잡니다. 예.
네, 내일 경기 이 류현진 선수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. 류현진 선수요. 일단 류현진 선수 이 올해 쿠어스필드 제외 평균 자책점이 일 점 구, 일 점 이구더라고요.
네. 일 점 이구.
네.
야. <laughs> 이거 왜 <laughs> 쿠어스필드 등판을 빼야 되나요?
<laughs> 빼야 되는 이유는 없는데 그냥 빼보면 이렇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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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쿠어스필드 빼면은 다 잘 던졌다 정말.
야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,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
음, 음.
어, 통상 쿠어스필드 성적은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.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, 이십 점 이 이닝, 홈런 여덟 개 맞았고 평균 자책점 구 점 일오입니다.
와, 진짜 류현진 선수가 쿠어스필드에만 올라가면 좀 고전을 했다.
네.
이렇게 봐도 좀 좋을 것 같아요.
음.
음.
뭐 많이 못 던, 고전이 아니라 못 던졌지 뭐.
네.
못 던졌죠, 네,
예.
네, 네.
사실은.
이상하게 꼬이고
네.
음.
안 되고. 자, 대충 저 놀다 쉬다 나오는 애한테 뭐 홈런 맞고 막.
네.
<laughs> 이게 누구였지?
아, 정말.
발라이카.
발라이카인가? 네, 그 선수 막 대타로 나왔는데 그냥 솔로포 하나 내주고 그랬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, 지난번 등판 때는 이제 사 이닝 동안 칠 실점으로 사실은 좀, 어, 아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잖아요.
발라카. 네. 음. 네네.
이 내일 경기에서는 좀 설욕에 나서려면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?
일단, 어, 류현진 선수가 예전에 이제 류현진의 일기라고 이제 네이버에서 연재되는 칼럼이 있잖아요.
네.
거기서 이천십사 년에도 한번 말한 적이 있고 지난해도 말한 적이 있는데 쿠어스필드에만 가면은 이 공이 마음대로 제구가 잘 안 된대요.
음, 음. 아.
그래서 평소에 던지는 거보다 이 클리크 조절이라고 하잖아요.
<laughs> 영 점 조절?
손싸움 할 때 영 점 조절을 좀 다르게 해야 된대요.
네. 아.
쿠어스필드에서는. 그 정도로 원래 좀 쿠어스필드랑 상성이 안 맞는 것 같긴 한데, 어, 그나마 방법을 생각해 봤을 때 마에다가 진짜 어제 경기에서는 수비 때문에 좀 털리긴 했지만 이게 선발 투수 열 경기 나선 선수 중에서 거의 역대급이에요.
네. 음. 어.
평균 자책점이 삼 점 일이잖아요.
네.
진짜 엄청 잘했었는데 어제 털리고도 삼 점 팔육이니까 좀 배우자고 한다면은 마에다는 콜로라도 이 쿠어스필드 등판할 때 슬라이더를 평소보다 엄청 많이 던져요.
음, 음. 네. 아.
바깥쪽으로 유인을 많이 하고 원래도 이닝을 많이 먹는 투수가 아닌데 전력 투구를 해가지고 오 이닝 딱 채우고 내려가요.
네. 마에다가.
오 점 일 이닝, 오 이닝 요런 식으로 일, 이 실점하고 싹 빠지는 거예요.
아. <laughs> <laughs> 류현진 선수가 약간 이 마에다 선수의 전략을 어, 보고 배울 필요는 좀 있다.
네. 음.
이렇게 지금 얘기하시는 거죠.
네네.
어.
요렇게 한번 해보면 어떨까. 에, 완급 조절 생각하지 말고 예전에 한화 어린이 팬한테 했던 말처럼 수비 믿지 말고 삼진 잡으려고 하고 좀 어렵다 싶으면은 피해가고 특히 아레나도 네, 그런 말씀 드릴 수 있겠죠.
아. 네네. 삼진. 어. 그렇습니다. 아레나도. 네. 그렇습니다.
네.
이 내일 경기에서도 역시 이제 아레나도 선수를 좀 조심해야 될 텐데, 아레나도 선수가 이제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통산 타율이 제가 보고 깜짝 놀랐잖아요.
음. 네.
오피에스 아닌가?
네.
이랬는데 타율이었어요. 타율이 칠 할 삼 푼 칠 리에 사 홈런 십 타점입니다. 대감님.
네.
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,
네.
아니 뭐 방법이 없어요.
얘를?
네. <laughs> 방법이 없어.
걸러요 그냥. 네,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건
<laughs>
<laughs> 네.
아레나도 앞에 주자를 주면 안 된다.
아, 맞아요.
아, 맞다, 맞다.
네.
네.
아레나도 앞에 주자를 내보내지 말자.
맞습니다.
음.
예, 내보냈으면 또 거르자.
네.
음, 네.
아레나도 거르자.
<laughs> 그러니까 저희가 사실 방송 들어가기 전에도 그 얘기
<laughs> 살살. 네.
예.
했었잖아요. 이제 아레나도 선수가 나오면 이현우 선비는 어렵게 승부를 하래요.
네. 음.
뭐 존 바깥쪽으로 가가지고 볼로 이렇게 낮고 막 이래야 되는데, 근데 저번 등판 때도 사실은 류현진 선수가 몸쪽으로 약간 볼 많이 빠진 공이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해가지고 담장을 넘기는 거 봤을 때,
네. 네. 땅, 땅으로 떨어지는 것도 막 자세 이상하게 해가지고 위원님이 깜짝
음. 아, 그래도
<laughs> 네네.
놀라셨잖아요.
이제 최소한 저 체면이 있으니까 이거
팔이 늘어난다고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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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건 하지
이거에서 내보내면 안 돼.
이건 안
말고.
그건 안 되고
돼. 안 되네.
<laughs> 네.
그냥 이사 말로라도 거르자.
예.
예, 볼만 던지자.
아하, 이사 말로라도?
야,
네.
예, 볼만 던지자.
옛날에
예.
네.
본즈, 네, 이사 말루일 때 걸런 적 있잖아요.
그거는 고의사구로 걸렀지 일부러.
그렇습니다.
네, 네,
일부러.
예,
음.
네.
벅쇼월터가 이사 말로도 걸렀어.
음, 네,
일 점 주는 게 낫다. 예.
아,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와 이 아레나도 선수의 상성을 생각했을 때는 사실상 본즈급이다.
네.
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어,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.
근데 이, 이거 훈련 좀 했어요.
뭔 훈련?
저번에 콜로라도에서 크게 한번 털리고 나서 그 샌디에고전이랑 보스턴전에서 막 제이디 만나거나 그랬을 때 일부러 좀 살살
네. 네네. 네.
음.
피해가지고 주자 채우고 요런 거 하잖아요, 요새.
아. 맞아요, 맞아요. 이 샌디에고전에서도 약간 좀 볼넷이 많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좀 이 전략적으로 투구를 하는 모습이 좀 많이
네. 그랬었죠. 네. 네. 음.
그러니까
보였었죠. 음.
그런 거 좀 피하죠.
아레나도는 아레나도를 약 올려야 돼.
음.
아레나도 어떻게 하고 올릴까요?
예, 아레나도는 오늘 얼마나 설레. 류현진 만나서.
<laughs>
<laughs> 오늘도 설레어가지고
어, 기분이 좋을 거 아니야.
네.
멀티히트 벌써 쳤더라고요.
어, 기분이 좋을 거 아니에요. 막 설레잖아. 근데 막 도저히 칠 수 없는 공만 치는 거야.
음.
아, 아, 그러니까 이제 아레나도 입장에서는
약오르지 그러면서. 예.
네.
사실상 내일 뭐 볼넷으로 얻어 나가도 약간 좀 아쉬운데? 이렇게 생각할 법하게 좀 약간 좀 약을 올려야 된다.
음. 네.
예, 정말 나쁜 볼 쳐서 안타 때리, 때리면 어쩔 수 없어.
네, 네.
네네네.
철저하게 좋은 공을 주면 안 돼요.
음.
칠만한 공 주지 말고.
아,
네, 네.
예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네. 어, 최재호님, 쿠어스는 제구가 잘 되는 투수는 자기의 생각대로 공이 안 들어가고 제구가 안 되는 투수는 자기의 생각보다 잘 들어간다. 이렇게 얘기하셨는데
네, 쿠어스필드는 진짜 특이한데요.
자,
맞습니다.
네.
네.
그런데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음.
자, 어제 같은 경우는 엘에이 다저스가 정말 무기력 그
음.
맞아요.
자체였죠.
네, 네.
네.
뭐 그레이도 잘 던진 것도 있지만 넘어와서 쿠어스필드 고지대 어쩌다 한번 가잖아요.
음.
얘네는 일 년에 절반을 여기 사는
음. 그렇죠.
그렇죠.
애들이고 차이가 있을 수밖에
네.
네.
없어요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첫날 가자마자 뭐 원정 가서 그걸 글로 넘어갔는데 힘들어요.
음, 음, 음. 그렇죠.
음,
무기력했는데 오늘 적응이 돼서 잘 치죠.
음.
음,
내일도 괜찮습니다. 일단은 방망이는 괜찮게 터질 것 같으니까
아. 네.
네네.
일단은 좀 어느 정도 막아가서 십이 승 거두는데 포커스를 둬야 돼요.
음, 네네.
그렇죠, 그렇죠.
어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류현진 선수도 제가 보기에는 어, 초반부터 전력 투구,
음.
음,
아레나도만 빼고 전력 투구 그렇게 해서 내일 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 정도, 아, 그 정도
<laughs> 네. 오.
네.
하고, 예, 내려오면은 괜찮지 않을까.
네. 그렇습니다.
음,
그렇습니다. 대감님 말씀하신 것처럼 짧은 이닝을 최대한 좀 강하게, 또 선비님 말하신 것처럼 좀 완급 조절이나 맞춰잡기를 신경 쓰지 말고 최소 실점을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좀 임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
음, 네. 음, 네.
음, 이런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시설기사님이 아, 그동안 부진했던 마틴이 오늘 홈런 친 게 반가운 일이다, 이렇게 말씀해 주셨네요.
예.
오늘 홈런을 치긴 했는데 문제가 있었어요.
어떤 문제요?
이 홈런 타격 이후에 어, 좀 통, 통증을 느꼈어요.
네.
목 쪽에.
아, 어, 어,
예. 그래가지고 내일 경기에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마틴이 좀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.
어.
저는 개인적으로 마틴이랑 호흡 맞추는 거 좋거든요.
음. 네네네.
음.
근데 윌 스미스가 나올 확률도 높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윌 스미스 선수가 다시 마이너리그에서 올라와서 지금 타격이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 과연 류현진 선수와 호흡도 잘 맞을지 그게 정말 좀 궁금한 느낌입니다.
네. 네. 음. 네. 어, 지금 인터뷰 떴다고 하네요. 로버츠가 네, 스미스랑 호흡 맞춘다고.
아.
이게 어, 아- 아까 이제 허, 이 코어 쪽에 좀 약간 통증을 느꼈어요.
네네네네. 삐끗했나 보구나.
네, 삐끗했어요.
네, 지금 박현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일 스미스랑 호흡 맞춘다고 로버츠 감독이 인터뷰했다네요.
네. 음, 음.
이제 내일 경기에서 이 스미스 선수랑 맞춰보는 게 아마 처음이죠, 그쵸?
네. 네.
네, 처음이 될 텐데 이 루키 선수의 리드 좀 류현진 선수가 좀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 어떻게 될까요?
음.
아니 이제 하기 전에 대화를 많이 해야 하면 돼요.
네, 네.
음,
어, 대화를 많이 하고, 어, 좀 이제 상대 타자들에 대한 난 너무 많이 맞았으니까
음. 음.
네.
나는 이, 얘에 대해서 이렇게, 그러니까 류현진이 이제 역으로 가는 거죠.
네.
어떻게요?
난 이러, 이거 던져도 너무 많이 맞았어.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?
아,
<laughs> 이,
네?
근데 막 이러면 어떡해요?
이거 빼고 얘기해보라고?
예.
네.
이러면 어떡해요?
어떻게?
마틴은 알잖아.
네.
음.
뭐라고?
류현진 선수가 쿠어스필드에서 약한 거 알잖아.
약한 걸? 네.
선수가 피해가.
얘는 그러니까 얘는 무대뽀로 하는 거야 그냥.
근데 윌
아.
어.
스미스는 뭐 또 우리 팀 에이스거든?
음, 음.
<laughs>
덤벼봐! 한가운데 달라 그래.
음, 음, 음.
이러면 <laughs> 망하는 거야.
과연 그렇게 또
아, 그러니까 뭐
그렇게는 안
거침없이
아니, 뭐, 뭐
하겠지.
갈려나?
아니면 도가 되는 거지 뭐.
네, 그렇게는 안 하겠지만.
네네네, 맞습니다. 네.
음,
사실상 뭐 저희가 방송 준비하면서도 말, 얘기를 나눴었잖아요.
음.
요, 이 쿠어스 필드 요 등판만 잘 넘기면 진짜 사이영이 눈앞에 보인다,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사이영 각이야. 나왔어. 네.
아, 그러니까 사이영이야 무조건.
음, 네.
아예 내일이랑 상관없어.
상관없다.
무조건 사이영이니까 걱정들 마세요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대감님의 또 과감한 예상. 없는 말씀도 안 하시니까.
뭘
네.
네.
과감해. 있는 거 편하.
음.
너무 쉽잖아요 이번에 예상하는 거.
네.
예.
<laughs> 맞습니다. 내일 경기 류현진 선수 이 등판은 어, 새벽 네 시에 저희 이, 이 엠스플뉴스 MBC Sports Plus 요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로 별난 엠엘비로 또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